네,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다 라고 하는 이 두, 어, 친구가 책을 읽는 이 동상, 예, 과거 삼십 년, 사십 년 전에도 있었던 동상이지요. 어, 어릴 적 이렇게 책을 함께 읽는 그런, 이때는 책이 귀했어요. 그래서 책을 한 권을 같이 나눠서 또 돌려가면서 읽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참 문구가 너무 와닿는 것 같아요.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다. 여러분 어때요? 독서로 마음을 좀 채우고 있나요? <laughs> 네, 숲속의 도서관으로 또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 별난 숲속의 도서관을 찾아왔습니다. 넓은, 드넓은 이 숲속에 별난 도서관이 이십사 시간 이렇게 개방되어 있습니다. 독서와 캠핑, 독서와 숲속, 야, 이렇게 열어놨어요. 그래서, 어, 뭐 자유롭게 책을 이렇게, 에, 읽고, 저 자연 속에서 숲속에서 책을 읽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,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야, 이런 아이디어, 어, 앞으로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<laughs> 네, 한번 볼까요? 네. 저도 책 한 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네, 어떤 책을 읽을까요? 마음에 드는 책. 네, 그래요. 네. 예, 이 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에, 내가 원하는 곳에서 앉아서, 아, 이렇게 독서할 수 있다라는 이 기분, 아, 이 행복, 이 책 한 권의 이 행복, <laughs> 여러분 한번 누려보시길 바랍니다. 어.
사람은 백하고 핸드백하고 지갑하고 그렇게 사갖고.
여러분, 저는 드넓은 숲속에 이 개울가의 물소리가 들리는 이곳에서 시집을 읽고 있습니다. 최지인 시인은 제가 좋아하는 시인인데요. 천구백구십 년생 남자 시인입니다. 출판된 지 한 달 만에 만 부 이상 팔린 시집인데요. 일하고 일하고 사랑을 하고 라는 시입니다. 대표 시 한 구절 한번 읊어보겠습니다. 행복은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? 디저트 접시에 놓인 케이크처럼 걱정은 뗄 수 없고, 근데 우리 매여 살진 말자. 잘 될 거란 말과 걱정 말라는 말 사이 있으나 마나한 것이 많다.